제가 요즘에 즐기고 있는 게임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같이 플레이해보는 시간, 내맘 느낌 그 세 번째 게임인데요. 오늘은 스카이랜더스라는 게임을 초보자 가이드로 한번 기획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제가 몰랐는데 지난번 게임도 이 게임도 모두 컴투스 회사에서 만든 게임이더라고요. 요즘 그리고 플레이스토어에 전부 모든 상위권 게임들이 거의 대부분은 컴투스 회사에서 만든 그런 게임들이어서 요즘에 제가 즐기고 있거든요. 왠지 모르겠지만 하반기를 노린 듯한 컴투스 회사 광고 한번 주시면은 열심히 할게요. 아무튼 시작합니다. 이 게임은 스카이랜더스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캐릭터 호칭, 어, 게임 이름을 그대로 캐릭터 호칭을 했어요. 스카이랜더라는 이름을 쓰고, 그 다음에 스카이랜더를 어느 정도 그 레벨을 달성하게 되면은, 다 육성하게 되면은 진화, 각성, 돌파, 초월 이렇게 네 가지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진화는 그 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별이 이 성부터 뭐 육 성까지 있고 뭐 칠 성까지 있고, 그런데 그걸 할 수 있는 것 같고, 각성도 역시나 좀 더 진화를 한 상태에서 더 강력해지는 시스템인 것 같고, 그리고 도감을 보시면은 이 등급은 고급, 희귀, 영웅, 전설 이렇게 네 등급으로 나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속성 종류는 생명, 물, 바람, 땅, 기계, 마법, 언데드, 어둠, 빛 이런 속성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기계는 속성이 아닌 것 같은데 뭐 어쨌든간 그렇게 나눠져 있고, 이렇게 속성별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전설 등급에 어둠형, 어둠 속성 캐릭터를 얻었고 뽑기를 통해서, 그 다음에 옆에 보이시는 포탈 마스터라는 게 있는데, 이 포탈 마스터는 약간 이 내일 스카이랜더를 어, 콘텐츠에서 사용을 할 때 총괄을 해주는 약간 감독 같은 혹은 펫 이런 역할인데, 포탈 마스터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유제니, 조지, 브루노가 있는데, 유제니의 능력은 공격 회피율이 증가가 되면서 모든 랜더스에게, 그 다음에 조지 능력은 보호막 오십 퍼센트 효과를 부여를 하고요. 마지막으로 브루노, 이런 효과를 일 턴을 추가를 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모든 게임의 묘미는 뭐다? 가챠. 이의 종류는 위대한 아르기안, 해고전사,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프리미엄 뽑기, 그 옆에는 신기루 마법 소환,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소환사 뽑기가 있는데, 프리미엄 뽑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어, 새로 출시를 하면서 이벤트 출석을 매일같이 하면은 뽑기권을 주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통해서 뽑기를 하시면 되는데, 저는 엊그저께도 했었고 오늘도 하는 중입니다. 삼 일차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일 회 소환이 있고 오 회 소환이 있는데 어떤 게 나올 것인가 바로 확인해 볼까요?
각 콘텐츠를 여러 개를 할 때마다 보상들을 굉장히 짭짤하게 잘 주고요. 총 열 개의 월드로 나눠져 있고요. 난이도는 쉬움, 보통, 어려움 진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총 네 명의 영웅들을 배치할 수가 있고요. 선제 게임입니다. 선제 게임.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지금 유제니를 사용하고 있고요. 자동과 배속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알아서 자기가 해주기 때문에 참 좋아요. 이런 거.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은 이 라운드 넘어갈게요. 가운데 보시면은 사람이 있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표시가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 미니잼이라는 게 있어요. 미니잼을 어느 정도 모으게 되면은 이렇게 다 같이 하게 되는데 스킬을 씁니다. 그래서 유제니가 회피를 증가하는 능력치를 부여하게 되면서 이렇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뭐 쉬움은 빨리빨리 진행하는 게 좋고, 오늘은 모험을 한번 알아봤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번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듀.